촬영 좀 도와주십시오. 자, 창의축대, 약사회 대 에덴의 경기 2쿼터, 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아이고.
알겠습니까?
아야, 촬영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예.
촬영 도와드릴게요.
아, 우리 손병기 원장님, 자, 촬영 해주시고 계십니다. 아까 1쿼터 어떻게 보셨습니까?
1쿼터.
예, 3대1로 저희가 통쾌하게 이겼죠?
예.
아, 우리 약사회를 에덴이 막강 화력으로, 예, 지금 3대1로 이겼습니다. 특히 1쿼터에 잘 된 점이 있다면은,
아, 잘 된 점 있으면 미들 패스가 상당히 유기적으로 이루어져가지고
예.
우리 에덴 공격이 원활하게 이루어졌다.
옛날보다 저번에 밴드에서 활성화됐던 이 플레이메이커를 이용한 패싱 플레이를 해보자. 그게 계속 생각을 했는데 이번 쿼터에 그게 나왔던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엔 잘 됐습니다.
예. 지금 유니폼 색깔 때문에 지금 잠시 경기가 중단되고 있습니다. 우리 전호영 해설님, 자, 오셨습니다. <laughs> 자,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랜만에 해설로 컴백한 전영입니다.
<laughs> 아, 반갑습니다.
아,
오늘도 어김없는 독설로 에덴의 또 전투력 강화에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얼굴에 도끼가 서려 있습니다.
걸리지 마십시오, 오늘 막.
자,
자, 1쿼터 플레이 어떻게 판단하십니까?
그리고 또 저희가 생각했던 이제 게임 메이커, 저희가 playmaker를 따로 두고 한 게 아니고 전체적 미드필더 전체를 playmaker로 뒀기 때문에 다들 패스를 잘 돌렸죠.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내가 playmaker 생각하면 그 사람이 다 패스를 돌려야 되기 때문에 너무 부담감도 크고.
보이는 패스.
그렇죠.
네.
근데 이게 미드필더 5명이 다 내가 playmaker라 생각으로 볼 하나하나 소중히 다루다 보니까 공간도 넓어지고 또 거기에 맞게끔 방금 지금처럼 이 무의미 없는 패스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방금 막은 조금.
자, 이번 쿼터도 누군가 받아줄 플레이메이커 한 두세 명 정도가 필요한데, 지금 양민호 원장님이 아마 지금 들어간,
수비라인 더 올려, 더 올려, 더 올려.
아, 독설 작살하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laughs>
오늘 전반에
자, 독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리 수비, 그렇죠.
야, 10번 아까도
자, 10번 빠릅니다. 자, 김현지 선수 맡고 있고요. 자, 뒤로 내줬고, 자, 흐르는 골 그대로 정치 원장님. 아, 좋습니다. 정치 원장님 오랜만에 지금 보이는데, 아, 지금 아직 뭐 감각 그대로 올라와 있습니다. 어우, 자, 우리 양민호 원장님. 자, 서명수 원장님. 왼쪽 다시 잡았다. 가운데. 자, 패스 정확하게 줘야죠. 자, 서명수 원장님. 자, 이승 원장님. 다시 서명수 원장님. 자, 좋습니다. 바로 이 플레이죠. 좋습니다. 자, 양민호 원장님.
간다!
자, 패스 좁은 공간에서 정확도가 높을 필요가 있습니다.
아,
지금 보니까 아까 쿼터하고 다르게 약사회가 전방에서 압박이 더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게 아니고 제가 이제 글 썼다 아닙니까? 제가 글 쓴 거를 좀 비교하면은, 제가 분명히 글 쓸 때 누가 플레이메이커가 중요한 게 아니고 어떤 조합으로 플레이메이커를 두냐가 중요하다고 했는데, 지금 이 조합에서 플레이메이커를 할 수 있는 조합이 아무도 없습니다.
아니고. 일단 지금 양민호 원장님이 지금 하려고 하고 있는데 부담감이 큰 듯 합니다. 왼쪽 뚫렸습니다. 자, 오프사이드 손들면 안 되고요. 자, cutback 하겠죠? 자, 잘 꺼냈습니다. 김신우 원장님.
아, 역시 김선이 오른쪽 윙백은 확실히
아, 좋습니다. 투지 전투력 좋습니다. 자, 옥정석 원장님 잡았다.
Go go.
근데 혼자 외롭습니다. 수비 4명이 우리 공격수 2명. 자, 양민호 원장 올라가는데요. 아, 공격 너무 외롭습니다.
자, 전호영 선수 아까 플레이메이커 할 그 없다는 게 무슨 말입니까?
지금 저희는 예를 들면 저희가 아까 1쿼터에서 한동 원장님 잡으면은 옆에 장 원장님도 같이 올라오고 이선웅 선수도 내려오고 저도 공격수인데지만 공격 공간에 공을 받으러 오기 때문에 이 5명이 공 하나 받을 때 5명이 모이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자기 위치에서 공을 받으러 움직이는 게 자기 자리 기다리기 때문에 공간이 안 만들어지는 겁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그렇죠.
아,
아까는 제가 공격을 하지만 공격에 있다가 내려와서 공을 받아주고 돌아가고 현민한테 밀어주고, 그런데 공간이 자꾸 벌어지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자기 자리에만 있기 때문에 공간이 안 벌어진다니까.
말.
나중에 중앙을 좀 많이 찍어보시면은 다 자기 자리에서 공을 받으려고 그러지 하지 움직여서 받는 게 아니기 때문에 공간이 안 벌어집니다.
그렇죠.
지금 보십시오. 지금 이쪽이 분명히 비어있는데 안 준다니까.
자, 이성우 선수 흐르는 공 잡습니까?
왼쪽이
아, 못 잡죠. 자, 그렇습니다. 우리 전호영 감독께서 말씀하시는 바가 어떤 포지션에 있던 딱 공을 받으러, 예, 다이아몬드 시스템으로 4명이 다 받으러 온다는 겁니다.
움직여야 돼요, 무조건.
그래서 다 플레이메이커에 가담하면서 그 다이아몬드 4명이 있는 선수들이 다 공을 주고받고 하면서
공 하나를 갖다 유기적으로 이제 다 움직이는 거예요. 공을 가지고.
돌리는 거죠. 자, 그게 바로 이 다이아몬드 시스템인데요. 아, 지금은 한 명을 놓고 지금 하기에는 좀 부담스럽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막 거의 선출처럼 이렇게 빼어난 플레이가 많이 없거든요. 그럴 때는 한 세네 명이 같이 가담하는 게 좋다. 우리 전호영 감독님의 말씀인데, 예.
그리고 지금 에덴이 지금 자꾸 포메이션을 4-2-3-1로 하는데 4-2-3-1 포메이션은 가장 체력이 많이 요구되는 포메이션입니다. 그래서 4-2-3-1 자체가 원래도 만약 그때 제가 글 썼지만 바이에른 뮌헨이 주로 쓰는 포지션을 얘기했는데 실제로 이 바이에른 뮌헨 미드필더들은 14kg, 15kg씩 뜁니다.
4-1-3-2, 4-2-3-1. 예.
그렇게 못 뛰는 이상은 이 포메이션을 가면 안 되는 포메이션은 원래는.
아.
근데 지금은 이제 저희가 이성훈 선수가 내려와가지고 같이 수비를 해주고 한동훈이 같이 수비를 해주기 때문에 지금 미드필더 버텨내지는 거지.
예. 그렇죠.
지금 이런 상황에서 4-2-3-1인데 수비야
아, 잠시만요. 자, 말씀드리는 순간 우리 에덴 수비가 누구로 보입니까?
김현진 선수
김현재 선수 무릎이 고질적으로 안 좋았는데.
아, 교체 사인이 들어옵니까?
교체 사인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 이런
일어서, 아이고, 안 되겠습니다. 일어서는 포즈가 교체가 지금 계속 부상을 달고 뛰어왔거든요.
이렇게 보이는. 그렇죠.
아, 이게 참.
아, 교체 사인 나왔네.
교체 사인.
교체 사인 나왔네요.
아유, 우리 김현지 선수가 웬만하면 교체 잘 안 하는데 부상이 좀 심각해 보입니다. 자, 다치지 않도록. 아까 우리 1쿼터 때 우리 한동호 원장님 좀 부상에 당할 뻔 했었고, 자, 비 오는 날에 좀 미끄럽고 하기 때문에 부상 유의해야 됩니다.
그렇죠.
자, 대신으로 우리 오병호 원장님, 예, 5번 달고 있는 오병호 원장님 타치하고, 자, 들어가고 있습니다.
야, 오병 원장님 체력이 와,
예, 아까 그 뭐야, 미니게임도 차고 지금 1쿼터도 짜고 또 이 의지를 보여줍니다.
회춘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야, 정말 체력이 대단합니다. 그리고 열정 또 대단합니다.
그렇죠.
자, 서명수 원장님 받았고, 정치 원장님 받고, 자,
아,
그렇네요.
오, 그렇죠.
지금은 받아주러 안 오네요, 사람들이.
예, 맞습니다.
이렇게, 그렇죠. 받아주러 안 오네요.
양민호 원장님. 자, 양민호 원장님 혼자 하면 안 됩니다. 자, 그렇죠.
움직여줘야죠.
그렇죠.
같이 기다리면 안 되고 움직여줘야죠.
좋습니다. 좋습니다. 탈압박 됐고요. 다시 줘야죠. 아무도 없죠.
급해요, 급해.
어?
키퍼 나왔다! 키퍼 나왔다!
한동호 원장님, 오른쪽 스루! 자, 일단은 달라진 점이, 어우, 컷, 나이스 커트입니다. 달라진 점이 있다면 약사회의 투지력이 좀 더 올라간 것 같습니다. 약사회가 조금 더 강하게 차는 듯해 보이고, 복정수 선수 잡았습니다. 자, 오프사이드 기가 올라갔습니다.
업사이드 줬죠. 그래.
보이는 오프사이드, 보이는 오프사이드.
업사이드 줬죠. 이건 너무 보이는 업사이드였습니다.
그게 죽으면 안 돼.
예. 자, 일단 뭐 사이드 뭐 걸린 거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어쩔 수 없고, 자, 지금부터 잘 끊어야 됩니다. 자, 짧게. 혼자 가면 안 되고 점차 라인을 올리면서 압박을 같이 해줘야 됩니다. 그렇죠. 같이. 자, 탈압박 된 걸로 보이고요. 10분을, 자, 좋습니다. 누굽니까? 역시 오병 원장님. 지능적인 플레이 좋습니다. 자, 일단 부상이 우려돼서 잠시 끊어봅니다. 자, 그렇죠. 뭐, 부상이 우려될 때 끊어주는 플레이 좋습니다.
그렇죠. 여기 조심해야 됩니다. 모기가, 아,
<laughs> 오늘 비가 오는 줄 알고 해서 모기가 안 올 줄 알았는데 얘들이 이 스탠드에 다 모기가 다 왔습니다. 예? 모기들이 여기 소풍 왔어요 지금.
모기가 많아요. 모기가.
아, 진짜. 우리 모기들이 진짜 너무하네, 너무해. 근데 우리 서명희 원장님은 아래 뚫리는 이게 막 다 감싸 있기 때문에 괜찮아 보입니다만은.
아, 뚫고 들어옵니다. 뚫고 들어옵니다. 지금 간지러워 죽겠어요.
<laughs> 아, 참. 아, 이승훈 선수. 예, 잡았습니다.
피부에 뿌리는 해충 기피제.
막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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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우리 이야, 우리 박진수 원장님께서 이 카메라 캐스트를 위해서 모기 기피제. 야, 모기가 이 냄새로 오질 않는다네. 아, 손에도 하자.
에이.
아, 감사합니다.
이거는 항상 이렇게 꼴 4시간 간다는 거야.
아, 감사합니다. 오, 네, 시간. 감사합니다. 자, 모기가 이제는 안 오고 있습니다. 이야, 감사합니다. 아우.
아, 좋다.
야, 효과가 대단합니다.
냄새 없다, 냄새 없다, 이거.
야,
피부에 피부.
좋다.
이건 중계진을 위해서 이거.
야, 중계진을 위해서 정말 좋습니다. 자, 자비로 구매하신 겁니까?
그렇죠.
아, 이거 혹시 비용이 어떻게 됩니까?
모르겠는데 한 5천 했던 것 같은데.
아, 5,000원. 아, 예, 역시 대단한 헌신입니다.
역시.
자, 우리 최민 원장님. 자, 압박 좋고요.
놀랬습니다. 목인 줄 알았네.
오, 아, 감사합니다. 이야.
느끼던데.
오, 조금 뭔가 싸했습니다.
좀 뭐, 애모 들어오는 느낌.
<laughs> 이게 신혼 때 이후로 느껴보지 못했던 <laughs> 싸한 느낌. <laughs> 자, 아, 감사합니다. 아,
아, 이거
야, 우리 에덴. 자, 오. 자, 킵. 일단 그래도 뭐, 자, 이런 그 선수 구성일 때, 뭐, 조금 지키기 전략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래도 공격 나가야 됩니까? 아니면, 막,
지키는 게임은 좀 아니고 이제 좀 그러니까 최대한 안 먹도록 해야죠.
예,
그러니까 억양이 좀 다른데 지키는 게임이라 하면은 뭐 완전 뭐 전력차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뭐 수비하는 시스템이 아니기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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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때렸습니다! 아, 샌드위치 마크로 뚫어냅니다. 32번! 아, 33번. 아,
에이, 와.
아, 끝까지 해야 됩니다.
아니, 방금은 저거
방금 막은 저 끌 필요가 없었는데
예. 좀 이 킵과 이 최종과의 커뮤니케이션, 예, 커뮤니케이션 해줘야 되고, 지금 또 우리 선수들이 좀 기가 살짝 눌려 있습니다.
의사소통이 안 좋았어요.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이렇게 평상시 플레이 못하고 있는데, 자, 이럴 때일수록 화이팅하고 이렇게 하면 좀 나아질 수 있습니다. 자, 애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하면, 예, 괜찮습니다. 이 멤버 수비 괜찮기 때문에 쉽게, 예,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다. 토탈 스코어 3대2로 지금 되게 됐습니다. 2쿼터 1대0으로 살짝 밀리는 가운데 골 점유율 7대3. 자, 약사회가 7 정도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아, 우리 복정석 원장님이십니까?
그렇죠.
아, 역시. 아까 1쿼터에 3부탈은 1쿼터 뛰셨죠? 안 뛰었습니까?
안 됐습니다.
아, 안 뛰셨구나. 아.
그래서
자, 방향전환 좋고요.
지금 이성 원장님이 저기 가 있으면 안 된다니까요, 이성 원장님.
자. 아, 자, 우리 서병수 원장님, 우리, 자, 그런 경기 안 됩니다. 자, 좀 저렇게 앉는 행위는 좀 삼가해 주셔야 됩니다.
아, 그러니까 여기서 바로 가려는 거 안 되죠.
예.
왜냐하면 미들을 통해서 지금 이렇게 패스가 안 되니까 한 번에 찔러줘야 되겠다. 이거라도 해봐야 되겠다. 지금 이런 마음이 들 수 있거든요.
그렇죠.
아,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근데 그거는 안 되는 거죠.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죠.
아, 안 되는 거다.
안 됩니다. 통해서 가야지.
차라리 막 뺏길 것 같으니까 막 이런 스루 패스라도 한번 해보자. 이런 기분이 계속 듭니다.
면책 패스 제일 안 좋습니다.
아, <laughs> 면책 패스 안 좋습니까?
면책 패스. 예.
제가 제일 잘한 패스. 에이, 막 뺏기느니 아무 때나 막 공격적으로 찔러놔 보자.
면책 패스. 안 됩니다. 면책 패스 안 됩니다.
안 돼.
우리 에덴이 패스를 할 때도 조금 더 끌고 수비를 한 명이라도 끌고 패스를 해주고 이렇게 해야 패스 받는 사람이 그게 나는데, 예, 그렇죠.
아, 면책 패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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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수월하죠.
면책 패스만 쫙쫙 날리면 막힙니다, 또.
예. 자, 좋습니다. 우리 회장님이 뛰고 계십니까?
네.
우리 회장님이 뛰고 계시구나. 아, 예. 회장님 뛰고 계시고.
지금 이렇게 되면 나중에 결국 끝나고 나오면은 보원장이 혼자 게임 다 뛴 것처럼 혼자 지칩니다, 진짜. 나중에 또 보십시오.
자, 우리 선수들 압박 좋은데요. 혼자서는 안 됩니다. 압박 같이 해야 되고, 수비가 지금 5명 내려앉아 있고. 아. 오, 넘겼고. 자, 오른쪽으로, 자, 왼쪽으로 밀어주겠죠? 자, 10번 받으러 갑니다.
양민호 원장님! 같이 들어가줘야 돼, 같이!
오. 자, 지금 우리 수비가 우왕좌왕합니다. 지금 이때일수록, 좋습니다. 잘 끊어냈고. 자, 그렇죠. 다칩니다. 끝까지 막아주면서. 자, 레프리 봐줘야죠.
드로링 우리 공.
오케이, 오케이. 자, 우리 수비가 상대적으로 이렇게 발빠른 수비가 없다 보니까 4명, 5명이 처질 수밖에 없고요. 그러면 미들의 수가 적어지기 때문에 미들 싸움 또 밀리고, 그러니까 공격이 안 되고, 지금 그런 부분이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양민호 원장님 잡았고 다시 돌려주고. 자, 이 기본적인 거는 참 잘 됩니다. 뭐 안 되는 건 아니, 아, 끌면 안 되죠.
야, 저쪽
아, 10번 잡았습니다. 놓치지 않겠죠? 샷! 아, 와. 아, 예.
방금 막 압박이 좋았습니다.
아, 손이.
자, 저희가 너무 낙담하기 이르기 전에, 자, 아까 안 찼던 선수들 위주로 나가기 때문에 선수 구성이 사실은 이 수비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많이 발 빠르거나 이런 선수들이 없다 보니까 지금 막 우리 스타일의 플레이 해보기가 힘듭니다.
그렇죠.
자, 조금 이럴 때일수록, 자, 좀 격려를 해주고 선수와 선수 사이의 간격을 좁힌 다음에,
에이, 절대 움직이면 안 되지.
자, 잘 끊었습니다. 자, 여기서 잘 풀어가야죠. 자, 힘들지만 앞으로만 가지 말고, 자, 돌려줘야 됩니다.
축구를 하는 사람이 공 중앙선 뺄 때 앞으로 뛰어나가면 안 되지.
자, 우리 전호영 감독님 화가 지금 많이 화가 나가서 있는 상태입니다.
아, 기본이네, 기본적인 얘는 뭐.
예. 자,
기본 우리 기본.
서명석 원장님, 자, 좋습니다.
자, 우리 그 회장님이 잘했다, 이런 지금 파이팅 외쳐져 있거든요. 자, 이런 회장님의 소리를 들어주면서, 자, 파이팅. 그렇죠. 자, 좋습니다. 자, 파이팅 하면서 김신호 원장이 끝까지 뛰어줍니다. 그렇죠. 좋습니다. 한 명 킥 못하게. 그렇죠. 자, 한 명은 밖으로 밀어내야죠. 밖으로 밀어내야 됩니다. 밖으로 밀어내야죠. 그렇죠. 아, 좋습니다. 자, 우리 에덴 파이팅, 회장님의 파이팅과 동시에 살아오르고 있습니다. 자, 잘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우리 정희준 선수 가니까 민원을 넣다는.
오!
<laughs>
왜가?
아, 신원도 아니거든요. 뭐 없습니다.
신혼도 뭐 없습니다. 그래, 뭐 없습니다.
<laughs> 없는데 갑니다. <laughs> 자, 혹시 조금 썸을 타는 그 분위기가 있지 않나 생각이 되면서 <laughs> 약간 뭐 없는데 <laughs> 수사대.
저 좀 이상한데, 저 좀 이상한데. 에덴 수사대 발동하겠습니다. 에덴 수사대.
아,
에덴 수사대 발동하겠습니다.
자, 의심되는 가운데, 자, 정희준 선수가 지금 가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검색만 하면 다 나오거든요.
아, 다 나옵니까? <laughs> 사이버 수사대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잘 돌았었죠? 김도훈 선수 잘 돌았었습니다. 자, 우리 수비가
저 가운데 공간
가운데 아무도 없는,
그래 보십시오. 지금 우리 수비가 한 명 더 내려앉아서 5백 5명이 수비를 하다 보니까 절대적으로 미들 싸움에서 밀리고 있습니다.
공 받아줄 사람이 없죠, 없죠.
그렇다고 양민호 선수 다시,
아,
지금 미들이 부족하다 보니까 마음이 조급해집니다. 패스 쉽게 나갈 수 없고요. 자, 김신호 원장님. 자, 이게 또 면책 패스죠. 자, 잡았고. 자, 돌려줘야 됩니다. 양민호 원장 왼쪽.
왼쪽으로 저기, 그렇죠.
아.
아, 왼쪽으로 가서 저기로 가줬어야 됐는데.
자, 또 뚫렸습니다. 자, 밖으로 밀어내야죠. 오병 원장 뜁니다. 그렇죠. 자, 쉽게 못 나오게 더 간격, 1m 간격 유지해야 됩니다. 자, 그렇죠. 아, 회장님 잘 등지고, 아, 회장님의 등지는 플레이 좋습니다. 앞으로 밀어주고, 그렇죠. 자, 여기서 끊기면 위험합니다. 여기서 끊기면 위험해요. 자, 간격 2m, 간격 2m, 간격 2m, 간격 2m. 그렇죠. 자, 다시 간격 2m. 그렇죠. 압박 좋습니다. 좋습니다. 만들어 가야 되겠죠. 회장님 다시. 아, 뚫리면 안 됩니다. 아, 나이스. 컷. 자, 좋고. 서민수 원장님 달라고 콜을 해보지만, 김동 원장님 받아가야죠. 돌아서야죠. 아, 자, 공 받아가야 됩니다. 자, 공 안 보고 달려가서는 안 됩니다. 회장님 다시 잡았고. 일단은 그 2쿼터 후반부에 갈수록 약간 에덴이 그래도 우리 플레이 약간 가져오고 있습니다. 자, 이대로 좋습니다. 수비를 기반으로 하고. 자, 돼야 됩니다.
자, 서명석, 아우, 와우, 이거 소림사에서, 야, 소림사에서 나왔던 서명석 원장님의, 자, 좋습니다. 자, 한 명. 1m 간격, 1m 간격. 다시, 정치 원장님, 그렇죠. 다 던지고, 그렇죠. 아, 김동 원장님 던지는 플레이. 다시 양민호 원장님 앞으로 툭 주고. 줘야죠, 줘야죠. 갖고 가면 안 됩니다. 줘야죠. 아, 자, 좋습니다.
아, 줘야 돼. 왜? 앞에 공격 3명 있는데.
자, 우리 양민호 원장님이 저번 주까지만 해도 이 뭐야 수비 거의 절대적인 후보였는데 오늘 약간 점수가 깎이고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선수 구성이 받아줄 사람이 있기 때문에 감안을 한다 하지만, 자, 받음 옵사이드죠.
아, 주먹 취해야지.
받음 옵사이드죠. 아, 자.
아니, 딱 봐도.
아, 축구 몰라요. 야구도 모르지만 축구 몰라요.
아, 축구 어렵습니다.
그날 그날 따라 너무 다르고 몰라요.
예. 또 선수 한두 명에 사실은 완전 다른 플레이가 되지 않습니까? 우리 국대도 해외팀 한 두세 명 빠지니까 완전 뭐 동대 축구처럼 되다가 해외파 한 두세 명 끼니까 아, 엄청난 플레이 또 나오고 하기 때문에 참 이런 점 감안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오병 원장님, 자, 짙게. 그렇죠. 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안 다치게.
그 한두 명이 윤활유 같은 플레이를 해주는 건데 그런 윤활유가 되고 싶습니다.
그렇죠. 아, 윤활유 되고 있습니다. <laughs> 충분히 되고 있었고, 아까도 윤활유처럼 슈팅을 했는데 윤활유가 너무 미끄러워가지고 <laughs> 공이 잘 안 받아가지고 <laughs> 아쉽습니다. 아, 아까 우리 서민규 원장님, 아, 이 골포스트 완전 옆으로 보고 탁 이 감아 때렸는데, 아, 수비수가 읽고 커트 안 가십니다. 자, 올려왔고 백헤딩. 아, 자, 약사회 지금 약속된 플레이 계속 나옵니다. 자, 모기 기피제 바르고 아직도 모기 옵니까?
아, 오는 것 같습니다.
아, 같습니까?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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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질해.
그렇지만 아까보다는 제가 보기에 조금 나은 것 같습니다.
나은 것 같습니다. 예.
모기 기피제 효과가 한 90%는 있다는 거. 자, 짧게 골프, 아우, 이거 위험하죠. 야, 자, 코너킥에서 바로 들어오는 게 옛날에 우리가 한번 먹은 적이 있습니다, 이거.
키퍼 안정적입니다. 한번 당했죠, 그때.
예.
32번에 코너킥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기분 엄청 안 좋습니다.
예.
저런 거 보니까.
강진호 원장님 할 때.
<laughs> 강진호 원장님. 우리 회장님이 10번 완전히 밀어내면서 마크. 야, 그래도 10번 머리에는 맞춥니다.
와.
우리 3명이 감았는데.
10번. 대단합니다, 10번.
와.
파이팅 넘칩니다, 10번.
예.
지금 3대3입니까?
3대 2로.
3대3.
아, 3대 3입니까?
3대3. 그렇죠. 아까 한 골 더 넣었죠.
아까 3대 1이었는데 두 골 줬으니까 3대 3.
네.
아, 경기 원점.
원점입니다.
에덴대 약사회 3대 3 경기 원점으로 가고 있는 가운데 이 약사회가 꼬피를 늦추지 않고 계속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자, 우리, 자, 그렇죠.
아, 저기 보자. 11번이 들어왔거든요. 근데 부상 때문인지 막 그렇게 뛰는 플레이, 들어왔습니다.
어허이.
그렇죠. 이건 잡아도 됩니다. 고의적인 게 아니기 때문에 잡아도 됩니다. 자, 잡아줘도 되죠. 말을 해줘야 됩니다. 잡아도 된다고. 현민수 원장 위험하죠. 자.
에헤이.
와, 위험합니다. 자, 아까 같은 이렇게 고의적인 백패스가 아니기 때문에 잡아도 된다라고 이렇게 말을 해줘야 되는데, 골키퍼 입장에서는 이게 맞나 안 맞나 좀 부담스럽기 때문에 자, 잡지 못했던 거 좀, 예, 이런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우리 전호영 지금 해설위원님 계속 한숨만 쉬시는데 이렇게 한숨만 쉬시면 안 되고
2쿼터. 제가 2쿼터의 후기 한번 내일 제가 확실하게 올려드리겠습니다. 2쿼터 후기.
뭐 하지 마시고 좀 긍정적이게 좀 뭔가를
제가 들어갈 때 아까 포메이션 짜면서 얘기를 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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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한 골 먹어도 파이팅해서 다시 하면 된다. 어차피 뭐 이게 한 골 끝나고 하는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파이팅하지.
예, 예.
지금 이제 또 초반에 파이팅 하다가 또 이게 몇 번 놓치면은 또 이게 지금 아무도 얘기한 사람이 없고 조용하고 패스는 패스대로 주고 가운데는 가운데로 비고 이게 누군가 계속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예. 지금 카메라 가운데 한번 하프라인 중심으로 홍해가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laughs> 우리 수비가 5명 있고 앞에 5명 있고 지금 뭐 가운데 없고 수비에서 뻥 찔러주면 다 뛰어가는 지금 플레이 안 될 때 전형적인 포메이션이죠.
쫙 갈라져 있네요.
자, 달고 갑니다.
그렇죠.
달고 갑니다. 그대로 때릴 듯. 자, 밖으로 밀어내는 게 중요하죠. 아, 김동훈 선수 좋죠. 자, 던지고. 32번 좋습니다. 몸싸움 그대로 이겨내고 올렸습니다. 그대로 10번 샷! 아, 자, 밖으로 밀어내야 됩니다. 자, 10번이 조금 공을 끌면서 타이밍을 우리가 잡았습니다. 아, 10번 저런 개인 플레이 참, 자, 우리한테는 덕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받아줘야 돼, 받아줘야 돼.
예, 누굽니까? 복정석 원장님이시죠? 아, 또 뺏겼습니다. 자, 컵, 야.
아헤.
자, 우리 말을 해줘야 됩니다. 자, 걷어내기 바쁘고 가운데 없고 그러면 뒤에서 쉽게 또 넘어오는 플레이. 자, 아, 좋습니다. 아, 서민수 원장님. 오, 소림사. 아, 좋습니다. 오, 저도 소림사인데요. 오, 저 소림사는 <laughs> 정확합니다. 자, 11번, 오, 그대로 때렸습니다. 이야, 저 11번 부상인 줄 알았는데, 저 약사팀.
롱킥 좋네요. 아, 끝났습니다.
아, 끝났습니다. 자, 3대3으로 경기 마무리되는 가운데, 야, 심주영 해설 캐스트입니다.
훈훈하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동점입니다.
반갑습니다. 렌즈 끼고 왔는데 좀 어땠습니까?
잠시만. 자, 오늘 아주 꽃망울 같은 눈매가 연예인 지성의 눈매를 닮은 듯 하옵니다.
예. 예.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앞으로 안경을 벗고 라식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잘생겼습니다. 네, 아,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